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 서울에서 이 사연을 씁니다. 제 이름은 정하윤, 국립극지연구소 소속 지질학자입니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 꼭 들어주셨으면 해서 용기를 내게 됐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긴, 그리고 가장 추웠던 계절에 있었던 진짜 이야기입니다. 2024년 11월 6일, 저는 스발바르 제도의 한 연구소에서 근무 중이었습니다. 북극 한복판에 있는 이곳은 전 세계 생명체의 씨앗이 보관된 세계 종자 저장고 Global Seed Vault가 있는 곳이죠. 하얗게 얼어붙은 대지 위 적막한 공기 속에서 매일같이 반복되는 지질파 관측은 무척 단조롭고 고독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환경이 싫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평온한 그 반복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리듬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떨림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기계 오류인가 싶었습니다. 데이터 수집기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신호. 지진이라 하기엔 너무 깊고, 너무 넓고, 너무 규칙적이었습니다. 그 주파수는 마치 북극 아래 어딘가에서 무언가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이상한 표현이지만 저는 그 떨림을 처음 봤을 때 진심으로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20년 가까이 지질 신호를 분석해온 연구자입니다. 하지만 그런 패턴은 처음이었어요. 처음엔 내부 서버에 쌓인 노이즈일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일주일 가까이 자료를 다시 돌려보고 장비를 재설정하고 인근 관측소의 자료와 비교했어요. 그 결과 문제가 있는 건 기계가 아니라 북극대지라는 사실이 명확해졌습니다. 신호의 진원지는 해저 깊숙한 곳, 스발바르 주변 해저 지층, 바로 그곳에서 미세한 압력 상승과 진동, 그리고 특정 대역의 가스 누출 패턴이 감지된 것이었습니다. 이건 평범한 지진이 아닙니다. 그건 메탄 hydrate methane hydrate, 즉 얼어붙은 가스층이 녹기 시작하며 발생하는 현상이었어요. 그리고 그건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지구 전체를 위협할 수 있는 기후 폭탄이 될 수 있는 징조였습니다. 너무나 당황스러웠어요. 누군가에게 이걸 알리고 싶었어요. 그때 떠오른 이름이 있었죠. 에릭 요한센. 노르웨이 기상청의 극지기후 전문가이자 한 번 컨퍼런스에서 인연을 맺었던 연구자였습니다. 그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제 데이터와 분석, 시뮬레이션 결과를 압축해 함께 보냈죠. 솔직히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은 재밌는 가설이네요 정도의 답장만 오니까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에릭은 3시간 만에 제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상당히 굳어 있었습니다. 하윤 박사, 지금까지 이런 패턴을 본 적이 있어요. 2021년 러시아 동시베리아 지역에서, 그리고 올해 초 그린란드 남단에서. 그때도 비슷한 파동과 메탄 분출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스케일이 다릅니다. 에릭은 자신이 확보한 기후 모델링 결과를 공유해줬습니다. 거기엔 해저 메탄층의 구조 붕괴 시뮬레이션이 있었어요. 그 자료를 보는 순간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만약 이 가스층이 폭발한다면 북극 해양 대기에는 엄청난 양의 메탄이 방출될 것입니다. 그건 단순히 북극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구 평균 기온이 23도 상승할 수 있는 시나리오였어요. 수백만 년 동안 얼어붙어 있던 지구의 깊은 기억이 이제 깨어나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저와 에릭은 즉시 이 사실을 노르웨이 환경부와 국제극지기후센터 IPCC에 보고했습니다. 근거 자료, 시뮬레이션 영상, 지진파 그래프까지 포함해서요. 긴장된 마음으로 며칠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단 한 줄의 공식 답변뿐이었습니다. 현재로서는 해당 주장은 과학적 타당성이 부족하므로 추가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부 관계자 하나가 저희에게 이렇게 말했죠. 국가 이미지를 흔들 수 있는 내용은 더 이상 퍼뜨리지 말아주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뭔가 뚝 끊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묵살이 아니라 진실의 고립이었습니다. 제가 북극에서 처음 느낀 두려움은 자연 그 자체였지만 그 이후 제가 느낀 가장 큰 공포는 진실을 외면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현실적인 공포를 느낀 건 그 이후였습니다. 자연의 위협이 아니라 사람들의 침묵이 제 등에 소름을 돋게 했죠. 노르웨이 정부의 묵살 이후 저는 사방에서 보이지 않는 벽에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공식 루트로는 더 이상 보고서를 전달할 수 없었고 연구소 내부 회의에서조차 제 이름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몇몇 노르웨이 측 동료들은 노골적으로 음모론적 과장이라며 저를 조롱했습니다. 에릭은 그때도 절 믿어줬습니다. 정 박사, 우리는 틀리지 않았어요. 지금은 때가 아니란 말뿐입니다. 하지만 저도 에릭도 더 이상 공식적인 연구자가 아닌 듯한 취급을 받았고 북극에서 점점 고립돼 갔습니다. 그때 예상치 못한 구세주가 등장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라일라 웰치. 캐나다 출신의 프리랜서 다큐멘터리 감독이었습니다.
북극의 환경 변화에 대한 취재차 스발바르에 머무르고 있었고, 제게 연락을 해온 건 우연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녀는 이미 저희의 데이터와 보고서를 비공식 루트를 통해 입수하고 있었더군요. 첫 만남 때 라일라는 조용히 제게 말했습니다. 그린란드 남단에서 빙붕이 붕괴됐을 때 기억나요? 그때도 저는 현장에 있었어요. 모든 증거가 눈앞에 있었는데 언론은 아무것도 보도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걸 방조했단 사실이 아직도 악몽처럼 남아있어요. 이번엔 절대 그냥 넘기지 않을 겁니다. 그녀는 정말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카메라 하나 들고 얼어붙은 바다 위를 밤낮 없이 돌아다녔고 심지어 노르웨이 해양청 소속 관측선 몰래 잠입해 영상 증거까지 확보했어요. 그렇게 그녀가 모은 자료들과 제 데이터, 그리고 에릭의 시뮬레이션이 하나로 엮이기 시작했습니다. 라일라는 그걸 빙벽 아래의 경고라는 제목으로 다큐멘터리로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반대했습니다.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녀의 눈을 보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과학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에 관한 문제라는 걸요. 그 즈음 한국 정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속한 국립극지연구소는 수차례 보고를 통해 상황의 심각성을 강조했고 다행히 한국해양기상청과 외교부가 공조에 나서주었습니다. 저희는 수집한 데이터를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공개했고 극지 이상 징후에 대해 공동 연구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노르웨이 정부는 다시 한번 과장이라며 반박 성명을 냈고 일부 서방 언론도 신뢰할 수 없는 제3국의 주장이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내걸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혼자 연구소 창문 앞에서 눈보라를 바라보며 울었습니다. 왜 이런 당연한 일들이 국경과 권력과 체면 때문에 묵살되어야 하는 걸까요? 라일라가 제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어요. 진실은 결국 올라오게 돼요. 문제는 그걸 얼마나 빨리, 얼마나 많은 사람이 알아채는가예요. 그때부터였어요. 저는 더 이상 과학자가 아닌 행동하는 인간으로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후로 3일 동안 저는 에릭, 라일라, 우리 셋은 온종일 실시간 영상 편집, 통역, 자막 삽입, 데이터 시각화 작업을 했습니다. 우리는 종자 저장고가 무너지기 전에 세상을 움직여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전 세계 과학 커뮤니티와 언론에 동시에 정보와 영상을 배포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12월 2일 오전 8시 라일라가 제작한 다큐멘터리의 첫 번째 티저 영상이 전 세계 SNS와 언론 채널에 동시 송출됐습니다. 제 목소리가 영상의 첫 문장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북극의 밑바닥에서 무언가 깨어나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손이 떨렸습니다. 두려웠고 설렜고 후회하지 않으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전 세계의 시선이 북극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 누구도 이 이상을 무시할 수 없게 됩니다. 여전히 그날의 북극 하늘은 꿈처럼 선명합니다. 저는 그날 직접 눈으로 빙벽이 무너지는 순간을 보았고 그 충격적 진실이 전 세계를 깨우는 시작이 되었다고 믿습니다. 2024년 12월 4일 스발바르의 하얀 설원이 어두운 공포로 물들던 새벽이었어요. 제가 개발에 참여한 K-ICE EARLY 한국의 극지재난 조기경보 시스템이 갑작스럽게 실시간 경보음을 울렸습니다. 경고해저 가스 압력 급등. 빙하 지반 붕괴 임박 가능성. 예상 시점 지금부터 2시간 이내 해저 붕괴 가능성 높음. 모니터 속 진홍색 경고 문구가 저의 심장을 마구 후려쳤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고 몇 초간 손발이 마비된 듯 했죠. 하지만 제 옆에서 대기 중인 연구동료 에릭의 눈빛이 말했습니다. 이제 멈출 수 없다. 저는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무언가가 제 등 뒤를 떠밀었어요. 이건 막아야만 하는 현실이라는 압박이었습니다. 에릭과 저는 즉시 긴급 회의를 열었고 라일라는 비장한 표정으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연구실과 관측소, 해양 플랫폼에 바로 전달할 긴급 메시지를 준비했고 해저 모니터링 장비는 추가 데이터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물밀듯 올라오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게 현실일까? 우리가 경고했는데 이게 진짜 벌어지는구나. 한쪽에선 기쁨, 우리가 옳았다는 믿음이 말했습니다. 반면 다른 쪽에선 두려움, 예측은 했지만 막지 못하는 무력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2시간 17분 후 북쪽 해역에서 들려온 폭발 같은 소리는 이곳 스발바르 연구소까지 전해졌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어지러운 진동과 함께 눈앞에 설원이 흔들렸고 순식간에 거대한 빙벽이 갈라지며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장면은 마치 지구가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았습니다. 망치로 두드리는 듯한 반복적인 진동, 차가운 센 강 위로 치솟는 회색의 가스 연기, 하늘을 채우는 무겁고 쿰쿰한 냄새와 함께 펼쳐지는 이 광경은 더 이상 자연의 움직임이 아니라 지구 내부의 분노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손이 얼고 심장이 찢어지는 듯이 멈췄습니다.
하지만 이내 밀려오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건 우리의 경고가 틀리지 않았다는 증명이다. 눈물이 흐르려 했지만 카메라 앞에서 정신을 차리려 노력했습니다. 라일라는 눈물을 흩뿌리며 촬영했고 에릭은 기록된 데이터를 다시 살펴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는 소리내어 울지는 않았지만 가슴이 뜨겁게 타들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한국의 K-ICE EARLY 시스템은 붕괴 발생 30분 전 인접 국가들 캐나다, 러시아, 핀란드에 긴급 대피 경보를 전송했습니다. 이들 국가는 즉시 대응에 들어갔고 인명피해는 예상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기적 같았어요. 정보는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CNN과 BBC, NHK, 심지어 알자지라까지. 라일라가 촬영한 영상과 우리의 데이터를 입수해 보도하기 시작했죠. 한국의 북극 재난 예측 시스템, 인류를 구하다. 침묵의 북극, 목소리를 되찾다. 과학과 용기가 만났을 때 지구는 깨어난다. 세상이 우리 경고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고 기자회견 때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를 간신히 가다듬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보다 더 컸던 감정은 깊은 죄책감이었습니다. 제가 더 빠르게 행동했다면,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나섰다면, 아프지 않았을 생명들이 있었을지 몰랐다는 생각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날 기자회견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진실을 알렸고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때로 권력과 체면 앞에서 묻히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저희는 그 권위보다 한층 더 높은 진실을 전하고자 합니다. 노르웨이 정부는 국제 여론의 압박으로 정보 은폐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관련 책임자들이 줄줄이 사퇴했고 국제 극지 연구 커뮤니티는 재난 대응 협의체를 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 저는 단순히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지키는 목소리로 살아가겠다고. 라일라는 다큐멘터리 마지막 장면에 우리 셋이 서 있는 모습을 넣기로 했습니다. 높고 넓은 북극 설원 앞, 우리는 서 있습니다. 빙벽이 무너진 자리, 저 너머에서 깨어나는 북극과 맞서 서 있는 모습. 카메라를 향해 조용히 속삭입니다. 들리나요? 이 목소리. 그리고 그 목소리는 수많은 생명을 지키기 위한 가장 강한 경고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전 세계에서 이메일이 쏟아졌어요. 중학생부터 대학 교수, 시민단체, 정부 기관까지 모두 질문했습니다. 왜 몰랐나요? 왜 믿지 못했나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리고 저는 한 명 한 명에게 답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알고 있으니 함께 준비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하윤입니다. 오늘 이 긴 사연의 마지막 장을 조심스럽게 넘기며 제 마음속에 고요한 파도를 느낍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북극의 재난이 아니었습니다. 저에게는 과학자라는 이름으로 시작했지만 인간으로서의 책임으로 마무리된 가장 뜨겁고 가장 차가운 계절이었습니다. 2025년 1월 북극의 빙벽이 무너진 지 한 달이 지난 지금 세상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 전 세계 주요 언론은 우리가 예측했던 붕괴를 앞다투어 보도했고 KICE EARLY 시스템은 단지 한국의 기술이 아닌 전 인류의 생명을 구한 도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CNN은 저를 인터뷰하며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정 박사님, 당신의 데이터는 어떻게 다른 나라보다 30분 먼저 위험을 감지할 수 있었죠? 저는 조용히 답했습니다. 저희는 의심하지 않고 듣는 귀를 선택했을 뿐입니다. 자연의 소리를, 지구의 떨림을, 작은 신호 하나까지도 사실로 대하려고 노력했어요. 이제 KICE EARLY는 한국 정부와 UN 환경계획 UNEP의 협력하에 전 세계 극지와 해양 재난 예측 시스템의 표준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도 여전히 북극에 남아 있습니다. 제가 남기로 결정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는 사명감 때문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이 싸움의 한복판에 있었고, 이제는 단순한 관측을 넘어 다음 세대를 준비시키는 일이 제 몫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스발바르 제도에는 이제 한국-노르웨이 공동 북극 위기 대응센터가 들어섰습니다. 에릭은 노르웨이 측 수석 과학자로, 저는 한국 측 대표 연구원으로 남았고, 우리는 매일같이 자료를 공유하고 대응 시나리오를 검토하며 기후 위기의 다음 단계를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릭은 기자회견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진실을 외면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정하윤 박사와 대한민국이 보여준 신념을 기억하며 그 목소리를 나누는 나라가 되겠습니다. 그 말은 제게 너무 큰 위로이자 또 하나의 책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라일라. 그녀는 우리가 함께 겪은 이 사건을 기반으로 다큐멘터리 빙벽 아래의 경고를 완성했고 그 작품은 2025년 베를린 국제환경영화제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영상의 마지막 장면에는 제가 한 아이에게 지진파 감지기를 건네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노르웨이 북쪽 마을에서 만난 12살 소년, 그의 손은 아직 작고 미숙했지만 그 눈빛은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이거 뭐예요? 지구가 울릴 때 그걸 듣는 장치야. 그럼 나도 지구를 지킬 수 있어요? 물론이지. 아주 중요한 시작이야. 그 장면 이후 저는 수많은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전 세계의 아이들이, 청년들이, 과학자들이, 환경운동가들이 하나같이 묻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나요? 우리도 지구의 경고를 들을 수 있나요? 그리고 저는 매번 똑같이 답했습니다. 네, 들을 수 있어요. 다만 외면하지 않겠다는 용기가 필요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스발바르의 하늘은 맑고 고요합니다. 바람은 매섭고 땅은 얼어붙어 있지만 저는 매일 이곳에서 가장 따뜻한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젠 외롭지 않습니다. 저는 혼자가 아니니까요. 에릭, 라일라, 수많은 과학자들과 시민들, 그리고 영상을 보고 이 사연을 들어주신 여러분 모두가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한국은 이제 단순한 기술 강국이 아니라 기후 위기에 맞서는 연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시작점에 있었다는 사실이 자랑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구는 매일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느끼고 기록하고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세요. 그게 제가 이 영상, 이 사연을 통해 전하고 싶었던 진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혹시 여러분도 경고의 순간, 작은 기적의 기억이 있다면 이 채널에 꼭 사연을 제보해주세요. 다음 이야기는 여러분의 것입니다.